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 돈 버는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연금보험을 판매하면서 이러한 선동성 구호를 합니다. 젊어서 10년 동안 100만원씩만 납부한다면요, 나중에 노후 때에 40년 동안 100만원을 받는다. 이 얼마나 좋은 상품이 아닐 수 없겠죠. 그런데 이렇게 해서 많이 가입한다면 나중에 지옥길, 지옥문을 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100만원씩 10년 내고 40년 동안 100만원 받는다면 좋은 상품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만 여기에는요, 창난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선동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그로만 끌고 진실을 은폐, 은폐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선동에 절대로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매스컴에도 아니면 신문에도 이런 말이 나오는데 정말로 황당합니다. 여성의 급여가 남성의 70%밖에 안 된다는 식으로 선동성 그런 매스컴에서 뉴스를 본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은요, 근속연수하고 직급을 무시한 평균을 낸 것이기 때문에 완벽한 오류이자 뭔가 다른 꿍꿍이 속에 있어서 이렇게 남녀를 갈라치려고 하는 선동에 불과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3, 40년 전에도 대졸로 어떻습니까? 대기업에 입사했을 때는요, 신입사원이 남자든 여자든 관계가 없습니다. 급여는 동일했습니다. 또한 대리 시험을 보거나 아니면 과장 시험을 보거나 동일한 조건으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 급여나 아니면은 승진도 같은 조건이었기 때문에 결코 불평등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남자들한테 군 가산점도 주지 않고, 그리고 어떻습니까? 남자들이라고 하니까 그냥 출장도 많이 보내고 그 다음에 일찍도 많이 서게 하는, 오히려 어떻습니까? 힘든 일을 남자들한테 더 많이 떠넘기는, 남자들이 차별을 더 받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가령 여성의 급여가 남성보다 70%밖에 안 된다는 것은요, 1년차, 2년차, 10년차도 안 된 5급 여사원하고요, 20년차 남자 부장을 비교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1년, 2년밖에 안 된 5급 여사원하고 20년 된 남자 부장하고 급여가 같다면 이것이 바로 불공정의 극치가 아닐 수 없겠죠. 그러니까 70% 차이 난다, 이런 식으로 이러한 데이터를 가지고 70% 난다. 이것은 오히려 어떻게 보면요, 60%, 30% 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70%까지 나니까 여성의 급여가 많이 신장됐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대표적인 것도 한번 말씀 나누겠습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이 평균 60만 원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국민연금을 받지 말고 의존하지 말고 연금보험을 가입해서 풍요로운 노후를 준비하라고 얘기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요, 최악의 자료 왜곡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현재 지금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분들 중에서요, 과거에 1988년도에 시행 초기부터 가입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는 5년만 납부하더라도 특례노령연금으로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5년만 납부하고요, 연금보험료도 지금처럼 9%가 아니라 3%만 냈습니다. 엄청나게 적게 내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5년, 10년 이내 사람들이고요, 얼마 안 된 연금보험료를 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국민연금으로 10만원, 20만원, 30만원, 40만원을 받는 사람이 주류다 보니까 평균액이 그렇게 낮아지게 된 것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납입기한이 20년 이상 되거나 아니면은요, 30년 이상, 40년까지 된다면은요, 엄청난 금액을 받습니다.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평균을 갉아먹지만은요, 20년 이상 납부한 사람들은 108만 원 정도 받고요. 30년 이상이라면 150만 원 이상 받을 것으로 보이고요. 40년까지 된다면 엄청난 금액이겠죠. 저도요, 어떻습니까? 1990년대부터 가입을 해서 지금 저의 국민연금액은요, 190만 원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30년, 40년 납부했다면 200만 원 이상도 받게 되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그리고 부부는 400만 원을 받게 되니까 국민연금만으로도 충분히 노후생활 영위가 가능한데, 이런 식으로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서 국민연금 믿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연금보험을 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 기금이 고갈되면은 안 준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면 곤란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국민연금 가입해서 연금을 받는데 노후에 소득이 발생한다면 50%까지 삭감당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요, 50% 삭감당하는 사람들은 연봉이 엄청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월 근로소득으로 440만 원 이하를 받는다. 그러면 대충 어떻습니까? 한 5천만 원, 5,200만 원 연봉 이내인 사람은 한 푼도 삭감이 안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선동하면 안 되겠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국민연금은 2천만 원을 초과했을 때는 건강보험료 과세 대상이 된다, 부과 대상이 된다, 이런 식으로 또 잘못된 선동을 합니다. 사실상 2천만 원 초과되는 사람이 그다지 많지도 않지만요, 2천만 원 초과되는 분에 대해서 만약에 2,200이다면요, 200만 원에 대해서 건강보험료 부과되는 것이 아니고요, 200만 원의 인정소득액은 50%입니다. 100만 원에 대해서만 납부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국민연금에서 혹시라도 삭감을 일부 당한다든가, 말도 안 되겠지만요, 아니면 국민연금에서 건강보험료를 일부 낸다, 그렇다 하더라도 국민연금은 엄청난 혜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 가지고 흠집 내려 해도 절대로 흠집이 나지 않는 것이 바로 국민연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계속적으로 제가 유튜브를 방송하다 보니까 저는 소비자를 위해서 방송한다고 그랬습니다. 판매자 역할 전혀 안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질문을 합니다. 왜냐하면 소비자 편에서 정말로 방송하는지, 정말로 소비자 편에서 대변을 하는지 한번 질문을 하는 것이죠. 연금보험 매월 100만원씩 10년만 낸다면 연금을 평생 100만원 받는데요 하면서 저한테 질문을 합니다. 당연히 가입해야겠죠 하고 얘기를 합니다. 제 답변은 이겁니다. 그게 진짜 100% 사실이라면 당연히 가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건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요, 결혼 상대자로 가장 중요시 여기는 덕목이 무엇이냐고 물어봤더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키, 몸무게, 얼굴, 경제력 등은 보지 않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것은 착각이죠. 왜냐하면 이것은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요, 전제 조건을 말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키, 몸무게, 얼굴, 경제력 등은요, 평균 이상 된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자기는 1순위로 성격을 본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결국 성격이 아무리 좋아도 키가 작고 못생기고 경제력이 저조하다면 결혼 상대자로는 부적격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나는 결혼 상대로 성격만 봐, 이렇게 말한다. 이것은요, 새빨간 거짓말이 되겠습니다. 제가요, 최소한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도표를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소한의 법칙이거든요. 얼굴, 외모, 몸매, 학력, 경제력, 부모 재력, 가정환경, 건강, 체력, 성격, 모든 것이 있습니다. 성격이 가장 1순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이러한 그것으로 물을 막는다면 물은요, 가장 최저인 경제력까지만 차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성격이 좋다고 하지만 경제력이나 기타 등등이 중간 이상이 돼서 기본적으로 만족이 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보는 것이 성격이라는 뜻이니까 오해하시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이것이 그러니까 경제력이라고 하는 부분이 충족되지 않는다면 아무리 성격이 좋아도 결혼할 수 없습니다. 또한 경제력이 평균인데 얼굴이 너무나도 못생겼습니다. 그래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자, 그런데 연금보험을요, 10년 동안 100만 원만 낸다면 노후에 연금으로 100만 원씩 30년이나 40년을 받을 수 있다고 선동을 합니다. 어떻습니까? 10년 내고 40년 받으면 무조건 이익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종합적인 사실 확인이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과연 진실, 팩트는 무엇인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요즘 핫하다고 말하는 정말로 잘못된 상품이지만 가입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단리 확정 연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8% 단리 확정이 되겠습니다.
15세 남자가 매월 100만원씩 10년 동안 납부를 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65세 때는 190만원을 평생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거 100만원은 아니다 보니까 100만원보다 더 받네요. 요런 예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20세 남자가 100만원씩 10년 동안 납부했을 때 65세 시점에는요, 177만원을 받습니다. 이것도 100만원보다 많이 받죠. 또한 30세 남자가 100만원씩 10년 동안 납부한다면요, 65세 시점에 151만원 받게 됩니다. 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40대 남자가 100만원씩 10년 동안 납부한다면 65세 시점에 120만원을 받는다는 거죠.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이번에는 50세 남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년 동안 100만원씩 납부한다면은 65세부터 80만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예시는 아닌 것 같습니다. 100만원보다 미치죠. 그래서 한번 확인해 봤더니 그 출처를 좀 확인해 보려고 했습니다. 45세 남자가 매월 100만원씩 10년 동안 납부한다면요, 65세 때부터 103만원이 좀 안 되는 금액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런 경우를 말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상태로 본다면 10년 동안 100만원 납부하고요, 65세 때부터 103만원을 픽스되게 확정적으로 받습니다. 40년 동안 받을 수도 있겠죠. 105살까지 산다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맞는 말인데요. 과연 그러나 이것이 완벽하게 잘못된 전제 조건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전제 조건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비열한 마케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정말로 저급하고 저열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비열한 마케팅에 속는다면 우리 소비자, 가입자는요, 지옥의 맛을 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이런 선동에 넘어가면 안 되겠습니다. 왜냐면요, 10년 동안에 100만 원 내는 것은 현재 가치로 막 내는 거 아닙니까? 근데 미래 가치로 그 65세 때부터 100만 원을 받는다. 이것은요, 현재 가치가 아닙니다. 미래 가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래 가치란 말을 제대로 얘기하지 않는 것이죠. 만약에 미래로 100만 원을 받는다면 물가상승률로 할인해서 현재 가치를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죠. 만약에 10년 동안 100만 원씩 낸다. 그러면 나중에 노후에 100만 원을 받지만 현재 가치는 10만 원밖에 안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야 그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현재 가치로 할인해서 얘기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다시 한번 현재 가치로 할인해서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100만 원씩 낸다면 나중에 100만 원을 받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15세가 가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65세 시점 50년 뒤에 받는 190만 원의 현재 가치는요, 2023년도 물가상승률 3.6%로 할인한다면 얼마가 될까요?
놀랍게도요, 32만 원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100만 원이 아니잖아요. 3분의 1 토막 났습니다. 하지만 이 190만 원을요, 미래가치로 평생 고정적으로 받습니다. 200살을 살아도 300살을 살아도 무조건 190만 원이죠. 그러니까 90세까지 산다면 이때는 190만 원이 아니라 13만 원에 불과합니다. 또한 100세까지 산다면 9만 원밖에 안 됩니다. 10분의 1 토막 났죠. 그리고 120세까지 산다면 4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25분의 1 토막 났으니까 이것은 다분히 선동적인 잘못된 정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20세도 한번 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5년 뒤에 받는 177만 원은요, 현재 가치가 36만 원에 불과합니다. 90세는 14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100세는 10만 원이고, 놀랍게도요, 120세는 5만원, 딸랑 5만원짜리 지폐 한 장입니다. 30세가 가입한다면 35년 뒤에 151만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65세 시점에 받는 151만원은 현재 가치가 43만원에 불과합니다. 65세 때 받는 금액은요. 그 다음에 90세는 18만원, 그 다음에 100세는 12만원, 그 다음에 120세는 6만원에 불과하죠. 40세가 만약에 가입한다면요, 25년 뒤에 연금을 받게 되는데 120만원의 현재 가치는요, 65세 시점은 49만원에 불과합니다. 90세는 20만원이고요. 100세 때는 14만원이고 그 다음에 120세는 7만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이 그 물가상승률이 3.6%라면요, 반드시 이 금액 받게 됩니다. 변화 없습니다. 왜냐면요, 투자 수익률이 제 아무리 좋지 않고서는요, 이 금액보다 더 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엄청난 사업비하고 보증비용을 떼기 때문에 이 정도밖에 못 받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45세가 한번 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거의 비슷한 거거든요. 100만 원씩 내면 100만 원씩 받는다, 이 소리 아닙니까? 하지만 45세는 20년 뒤에 100만 원을 받는데 103만 원을 받습니다. 그것은 현재 가치가 딱 50만 원입니다. 하지만 계속 살아야 되겠죠. 90세는 21만 원, 그 다음에 100세 때는 14만 원, 그 다음에 120세는 5만 원, 딸랑 5만 원이죠. 이렇게 얘기해 놓고 연금보험을 가입시키십시오. 그렇다면 아무도 가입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귀를 막고 눈을 흐리게 만드는 그런 비열한 마케팅에 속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50세가 가입한다. 그러면 15년 뒤에 80만 원의 연금을 받거든요. 이거는 진짜 껌값이겠죠. 놀랍게도 65세 시점에 현재 가치는 47만 원이고 90세는 19만 원, 그 다음에 100세 때는 13만 원, 그 다음에 120세는 6만 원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절대로 연금보험 가입하면 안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총괄 예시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엄청나게 적은 금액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 이런 말을 할 수 있죠. 지금 나랑 장난하냐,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물가가 3.6%가 아니라요, 우리가 2022년도에는 5.1% 올랐거든요. 5%로 상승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정말로 이때는 지옥길이 열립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15세는요 190만 원을 받지만 100세 되는 시점은 3만 원밖에 안 되고요. 120세는 11,000원밖에 안 됩니다. 20세는요 120세 때는 13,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40세 24,000원, 45세 16,000원, 50세는 26,000원이죠. 그리고 100세까지 산다 하더라도요 7만원에서 3만원밖에 안 됩니다. 이런 돈 가지고는요 부부가 하루 짜장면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품을 가입하라고 한다면요, 슬쩍 속이고서요 가리고서 판매한다면 그 사람은 최악의 판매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물가가 9%로 상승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팬데믹, 엔데믹 시절에 그렇게 부존자원이 많은 세계 최강국 미국도 8%, 9%였거든요. 소비자 물가지수가요, 상승률이요. 그렇다면요 9%라면 노후 생활은 정말로 아비와 그 다음에 규환, 아비규환이라고 하죠. 지옥문입니다. 각각 지옥이거든요. 참된 지옥의 맛을 보게 될 겁니다. 총괄 예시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5세가 받게 되는 190만 원은 65세 시점에 딸랑 26,000원이고요. 90세는 3,000원밖에 안 됩니다. 100세 때는 1,300원이고요. 그 다음에 120세 때는 정말로 충격적이죠. 223원에 불과합니다. 그리고요, 45세 때 103만원 받는 사람은 65세 때 18만 4천원, 90세 2만 1,000원, 100세 때는요 만원도 안 되는 9,000원이고요. 120세 때는 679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물가가 오르기라도 한다면요, 이거는 돈을 받으나 마나죠. 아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몇백 원, 몇천 원 받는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만약에 그런 말에 속아서 100만 원 받을 줄 알고 갔더니만 나중에 알고 보니까 노후 생활에 정말로 몇천 원, 몇백 원을 받는다면 정말로 그 사람의 노후는 끝난 것이고요. 끔찍한 지옥길에서 가시밭길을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마치 그 규슈에 보면요, 가마도 지옥이라고 있습니다. 그 부뚜막 아궁이, 불타는 아궁이 속에 들어간다, 이런 뜻에서 지옥 같은 그 온천이라고 하는데, 그것이야 뭐 유황온천이고 따뜻하니까 좋은데, 이런 그 지옥불 속에서 산다면 여러분은 정말로 행복할 수 있을까요? 정말로 그 자체는요, 끔찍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후 준비를 우리는 모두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품을 판매함으로써 그 사람의 소중한 노후 준비 기회를 빼앗아간 꼴이 됐습니다. 연금보험을 팔아서, 그리고 속아서 가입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정말로 평범한 소시민의 희망을 앗아가는 것은요, 악마나 하는 짓입니다. 그러니 그 악마한테 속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편에서 항상 조언해주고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현명한 당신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옆에 두고요. 항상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자산을 불리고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줄줄 새는 말도 안 되는 이런 연금보험을 가입해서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는 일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